하나님을 만난 사람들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쭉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과 만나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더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꼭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에 대한 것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꼭 이 시대에 결단을 내리는 중요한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믿음이 항상 성장했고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죄의 길을 걸었고 그 말로가 불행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난 후에 이스라엘의 족장이 됐고 복의 근원이 됐습니다. 자손 만대 복을 누리며 사는 믿음의 조상이 됐습니다. 야곱도 수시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베델 광야에서도 만나고 얍복강에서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 문제 해결하는 축복을, 그가 좀 성격적으로 간사하고 예민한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자주 자주 만났기 때문에 그의 생애는 복 있고 12지파의 아버지가 된 것입니다. 모세라든지 기드온이라든지 사무엘이라든지 히스기야 같은 사람, 또 신약에 와서 베드로 같은 사람, 바울 같은 사람, 셀 수 없이 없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인생이 변하고 가치관이 변하고 하는 일이 다 변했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멋있는 그런 모습의 인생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만났다가 떠나게 되면은 그가 누리던 축복과 행복은 송두리째 다 무너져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사사기에 나오는 유명한 잘 아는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을 우리가 기억하지요. 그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였습니다. 누구도 당할 수 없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그런 사람입니다. 사사기 14장 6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잡지 않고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가 사자를 염소 새끼 찢듯이 찢어 죽였다 그랬어요.
또 19절에 가서 보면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블레셋 사람들을 한꺼번에 혼자 맨손으로 30명을 쳐서 죽였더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는 천하장사였습니다. 힘이 아주 천하장사였어요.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떠나서 블레셋 여자 들릴라에게 빠져가지고 향락을 즐기기 시작하고서부터 하나님의 주신 힘이 소진되기 시작했고, 결국은 두 눈이 뽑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조소를 받으면서 연자 맷돌을 돌리고 최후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모인 그 집에서 기둥을 뽑아 무너뜨리고 함께 압사하는 비운의 사나이가 돼버리고 맙니다. 신명기 4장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가를 그 자세에 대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오늘 읽은 4장은 꼼꼼하게 우리가 읽어보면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왜 만나야 되는지, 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행복한지 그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명기 4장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정립하는 길을 다시 한번 찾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더 더 행복해지는 비결을 여기에서 꼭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만날 수 있는 하나님. 신명기 4장 그 앞에 7절을 보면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 그리고 9절에 보면은 29절에 보면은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하나님을 만나는 데는 중요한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한다고 아무 때나 어디서나 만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나 주셔야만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 주셔야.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야곱도 하나님이 만나 주셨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이 나타나서 만나 주셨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찾고 그리워하고 만나기를 갈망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만나 주신다, 그 말이에요.
나 하나님 만나기 싫어. 별 관심 없어. 그냥 너무 가까이 있다 보면 혹시 내가 부담가. 나는 적당한 게 좋아. 좀 거리 있으면 좋아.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 수도 없이 많아요. 예수 깊이 빠지면 이상하게 되는 줄 알고 마치 자기 생각으로는 예수에 빠져가지고 정신병자 되는 것처럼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생각하기 쉬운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한테 그런 소리를 들을 만큼 우리는 예수님과 가까워지고 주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7절을 보면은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도우심을 구하고 사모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가까이 하신다. 하나님은 가까이 하신다. 이 말씀은 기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어느 순간에도 어떤 환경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요, 하나님이 절대로 그 기도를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만나 주신다는 거예요. 같은 섬이라도 여러분, 미국에 속해 있는 섬이나 혹은 인도네시아라든지 필리핀 이런 데 속한 섬은 차원이 달라요. 어디에 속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환경이, 가보면 환경이 달라요. 사람도 누구를 만나느냐, 누구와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삶의 차원이 달라지고 행복 지수가 달라진다는 거죠. 사는 모양도 하늘과 땅처럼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나라하고 다른 신들을 만난 나라, 하나님을 만난 사람과 만나지 못한 사람 역시 하늘과 땅보다 더 큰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같아 보이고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더 잘 살고 더 행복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드러난 조건만으로 행복과 불행을 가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 가지고는. 모든 사람의 경우 드러난 겉모습이 그 사람의 전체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많다, 재벌이다, 지위가 높다, 힘이 있다, 학벌이 좋다, 가문이 좋다 등 이런 것들은 겉모양에 불과한 거예요. 돈을 쓰고 노력하면 얼마든지 꾸밀 수 있고 화려하게 치장할 수 있는 것들이 세상의 것들입니다. 그러나 그 속 사람, 영원히 살고 빛을 발하려고 하면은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야 그래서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하나님을 우리가 언제 만나야 합니까?
이사야 55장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그랬어요. 7절에 가서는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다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겨 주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고 만나 주시리라. 그랬어요. 언제? 바로 지금이라는 거예요. 바로 지금. 바로 지금 하나님께로 돌아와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1분 후, 10분 후, 1시간 후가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다음으로 미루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나쁜 생각을 바꾸고 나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나와서 만나면 인생과 삶이 바뀌고 가치관과 비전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만나게 되면. 지금 하나님을 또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내가 만날 수 있는 분이다 하는 걸 먼저 우리가 전제해야 돼요. 하나님을 내가 만날 수 있다. 곧 지금 내가 가까이 계실 때, 부르짖을 때에, 내가 찾을 때에, 내가 갈급할 때에, 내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나를 만나 주신다. 하나님 만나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큰 위로가 있잖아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저 아버지 하고 기도하다가 보면 왜 그렇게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시는지, 마음의 평안을 주시는지. 아버지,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돼. 육신의 아버지 이상 좋은 아버지가 되신다는 그 아버지를 부르는 것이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 한번 이 시간에 간절하게 내 심정으로 한번 따라합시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 들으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그래, 너 잘했다. 일선아 잘했다. 뭐 이렇게. 예, 우리 이요한 집사님 씩 웃는 게 보니까 하나님 앞에 마음이 닿은 것 같아요. 닿은 것 같아요. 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부르짖을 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만날 수 있는 분이다. 만날 수 있는 분이다. 하나님 만나는데 뭐가 걱정이 되느냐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알아야 돼요. 신명기 4장 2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홍해를 건너가지고 최종 목적지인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40여 년이나 걸렸습니다.
전쟁에 동원할 수 있는 장정만 60만 명, 거기에다가 노인이라든지 여자, 아이들과 합하면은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200에서 300만 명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평소에 어떤 산악 훈련을 받은 일도 없었습니다. 행군 훈련을 받은 일도 없었어요. 그들이 아는 것은 최종 목적지가 그저 가나안이라는 것뿐이었고 지도도 없었고 나침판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그 땅이 어디에 있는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도 전혀 몰랐어요. 지도자인 모세도 몰랐어요, 여러분. 그런데 출애굽기와 민수기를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 내 주셨음을 알게 됩니다. 아무것도 몰랐는데 하나님이 그냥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어느 지점에 머물러야 하는지, 어느 날 어느 시에 떠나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도 하나님이 정하시고 지시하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그대로 따르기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때로 이게 아니다 싶어가지고 하나님의 지도나 인도를 거스리고 자기네끼리 딴 길로 떠나거나 딴짓을 하면 반드시 거기에는 실패가 왔어요. 말 안 들으면 불뱀을 내보내기도 하고 쳐가지고 목마르게 만들고 하나님이 이상하게 길을 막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만 가면 아무 일이 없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는 곳으로 자기네끼리 마음대로 갔을 때는 무슨 일인가는 계속해서 생겼다는 거죠. 길이 막혀가지고 더 갈 수 없었고 전쟁도 해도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전쟁도 일어나게 됐다는 거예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지시와 인도를 부정하고 딴 것을 생각하고 다른 길로 들어서게 되면 반드시 암초에 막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를 피해가면은. 어떤 장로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한평생 돌을 다듬어 가지고 조각을 하고 집을 짓고 문화재를 보수하는 석공 명장입니다. 이분이 어떤 잡지책에 글을 써놓은 것을 봤는데 아주 중요한 얘기라서 잠깐 소개를 합니다. 이 장로님의 이야기는 모든 돌에는 결이 있다는 거죠. 돌에는 결이 있다. 나무에 결이 있듯이 돌에도 결이 있다. 결을 따라 이 돌을 자르면 쉽게 돌을 자를 수가 있고 다듬어서 작품을 만드는 것은 쉽다는 겁니다. 그러나 결이 아닌 쪽으로 돌을 쪼개고 돌을 쪼개거나 글로 무슨 일을 하는 거면 돌이 부서져 가지고 아무것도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참으로 중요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분이.
돌에 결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긍정적인 결이 있고 부정적인 결이 있는데, 긍정의 결을 따라서 살면은 인생이 풍요로워지지만은 부정의 결을 따라서 살면은 삶이 삭막해지고 되는 일이 없으며 다른 사람이나 그가 속한 공동체에 해를 끼치게 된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결을 따라 살아라. 종이에도 결이 있습니다, 여러분. 결을 따라 찢으면 잘 찢어지는데 결을 거슬려 찢으면 쓸모없이 찢어지게 됩니다. 긍정의 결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긍정의 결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힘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부정의 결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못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할 수 없습니다. 반대합니다. 늘 그렇게 살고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의 경우 부정의 결을 선택한 사람들은 여러분 참 무섭게도 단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부정의 결을 따라 산 사람. 민수기 14장 22절과 23절을 보면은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한 사람. 하나님의 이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내 인생을 바라보면서 내 삶을 바라보면서 다 경험하고서도 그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것을 부정하는 자에게는. 우리가 사는 세상은 된다 할 수 있다 해도 안 되고 힘겨운 세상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자기 자신의 부정적 암시에 걸려 안 된다, 못한다라고 한다면 정말로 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욥기 23장 10절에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나는 내 앞길을 모릅니다, 여러분. 남의 일이나 세상 일은 더더욱 우리는 모릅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길을 아시고 인도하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을 만나고 인도하심을 우리가 따라가야 된다. 그래야 우리는 행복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나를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아멘하고 무조건 받아들이고 무조건 긍정의 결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자. 그래야 우리는 더더 행복하다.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그래서 우리는 늘 그렇게 기도하시면 한번 따라갑시다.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예, 나를 인도하소서. 주님이 인도하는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자비하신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 오늘 본문 신명기 4장 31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의 자비는 사랑, 용서, 너그러움, 참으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시고 100번, 1000번 참으시고 버리지 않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잘 알잖아요. 다섯 남편과 살다가 다 이혼하고 여섯 번째 남편과 살고 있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동네에서 따돌림 받고 사는 그런 여인입니다. 손가락질 받는 그런 여인입니다. 어느 날 그녀가 수가성 우물가에 물길러 나왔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그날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고 영원한 생수를 찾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과거 지난날 문제 삼지 않으셨어요. 지난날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만일 사마리아 수가성의 그 여인이 예수님 만난 이후에도 7남자 10남자를 편역하면서 문란한 삶을 살았다고 하면 그녀의 영혼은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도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녀는 음란한 행위를 하다가 붙잡혀가지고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 그런 법에 걸렸습니다. 그녀에게 하신 주님의 말씀을 주목해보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죄 짓고 회개하고 회개하고 또 죄 짓고 하는 것은 회개가 아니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악순환과 반복을 다 눈 감아주시고 용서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크나큰 잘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결단해야 되는 거예요. 결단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시는 그 길로 가지 않는 것이, 다시는 회개하고 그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서 아직도 결단 내리지 못한 부분들을 오늘 이 시간에 결단을 내리시게 되면 여러분에게는 새로운 삶이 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두 가지 다 우리가 붙들고 갈 수는 없는 거예요. 미혼 처녀를 둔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군데 혼담이 들어왔어요. 자기 딸에게. 그래서 아버지가 이야기를 합니다. 두 남자를 이야기를 해줍니다. 동쪽에 사는 남자는 집안도 좋고 그렇지만은 돈도 많지만은 집안도 좋고 돈도 엄청 많은데 얼굴이 너무 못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쪽에 사는 남자는 집안은 가난하지만은 얼굴이 아주 잘생긴 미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딸에게 내가 동쪽으로 시집가고 싶으면 왼편 손을 들고 서쪽으로 시집가고 싶으면 오른손을 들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딸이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두 손을 다 들어버린 거예요. 두 손을 다. 얘긴즉 밥은 동쪽에 가서 먹고 잠은 서쪽에 가서 자면 되지 않겠느냐. 딸이 그렇게 얘기했다. 그래서 여기에서 동가식 서가숙이라고 하는 문자가 만들어진 거예요. 동가식 서가숙. 동쪽에 가서 밥 먹고 잠은 서쪽에 가서 자고. 두 가지 다 하고 싶다. 다 갖고 싶다. 현실에서의 선택 때문에 여러분들 미래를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눈앞의 욕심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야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지 라는 생각만으로는 우리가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만나러 가는 길에서 우리는 돌이켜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고 소중하게 믿었던 것들을 우리가 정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이것만은 안 돼, 이것만은 내가 지켜야 돼, 이것만은 건드릴 수 없어라고 여기는 것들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과감하게 우리의 삶에 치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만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될 수 있게도 하시고 안 되게도 하시고 살게도 하시고 죽게도 하시고 성공도 실패도 행복도 불행도 구원도 심판도 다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손을 벗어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여기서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행복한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결단을 촉구해야 됩니다. 스스로가. 아직까지 끊어버리지 못한 지저분한 삶이, 하나님 미워하는 삶이 있다고 하면 내가 결단하고 끊어낼 때에 하나님을 만나주시고 하나님은 그 결단 속에서 나에게 행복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늘 평소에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산 한 여성이 있습니다. 정말로 옆에 이웃을 잘 도왔던 이런 분입니다. 모리스 여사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남을 도우며 살아가는 삶이 늘 그에게는 기쁨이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떤 분이든지 주께로 인도하고 싶은 이런 마음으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한 번은 어떤 집회에 이분이 참여하게 됩니다. 집회에 참여했는데 목사님이 설교가 끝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결신 기도를 시키는, 결단하는 기도를 시키는 그 시간에 간절하게 같이 기도를 하는데 어떤 한 자매가 막 망설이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망설이고 있는 한 여성을 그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을 옆에 가가지고 실패해서 성공하기를 원하거든, 회복을 원하거든 이 시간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지고 있는 짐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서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영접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당신은 기쁨과 평화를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이 여성을 향해서 Let Jesus come into your heart. 주님의 마음을 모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마음에 모시기를 바랍니다. 이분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쓴 찬송시가 우리가 즐거이 부르는 327장 찬송입니다. 모리스 여사가 쓴 찬송입니다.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내 마음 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문을 여시고 이 시간 주님을 영접하는 이런 자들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4절 가사를 이렇게 찬송으로 부르면서 오늘 설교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행복한 축복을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평안한 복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주님 만나고 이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트 속에 주님을 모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는 정말 행복한 삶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삶의 에너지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남은 생에 이 복된 삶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멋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